네, 안녕하세요. 태양TV입니다. 오늘 할 게임 픽셀건입니다. 자, 무기고에서 제가 무기를 많이 얻었습니다. 자, 메인은 고드름 미니총, 보조는 핵무기 리볼버. 자, 근접 쌍절곤, 쌀종, 쌍절곤. 근데 이건 제가 산 게 아닌데 바로 얻어졌네요. 레이저창, 이것도 제가 산 게 아닌데. 잔혹한 머리 사냥꾼. 자, 헤드샷 사냥꾼이요. 자, 이거 제가 캠페인 모르고 영상 안 올리고 다 깼어요, 모르고. 그래서 새로운 중화기를 얻었거든요. 희귀한이네. 제가 캠페인 다 깬 모습 인증샷 보여드립니다. 자, 화소 세개도 깼고, 블록 세개도 깼고, 거쳐온 세개도 여기서 제가 진짜 다 깼어요. 봐봐요. 지금 여기 다 깼잖아요, 지금. 아, 안 돼요. 오케이, 다. 오, 다시 할 뻔. 오, 저거 하기 싫어요. 너무 어려워요. 난이도는 쉬움으로 했고, 뭐 일단 그렇고, 더 강화된, 뭐야. 아, VIP. 아, 2배 보상. 아, 그거 없어졌네. 자, 그리고 제가 옛날에 11렙이었나? 13렙이었나, 였네. 지금은 17레벨입니다. 오, 그리고 제가 클랜도 생성했습니다. 오케이. 여기서 상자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. 지금 전투에서 지금까지는 팀 대결, 뭐만 배틀로야, 데스매치, 협성, 깃발, 포인트 캡처 했나? 포인트 캡처? 모르겠고. 죽음의 게임, 팀 사격, 결투, 시즈. 솔직히 팀 사격이랑 너무 시시하잖아요. 제가 몇 번 플레이 해봤는데 이 둘만 좀 시시하더라고. 죽음의 게임, 이건 진짜 스릴 넘쳐요. 한번 죽음의 게임 해볼까? 아, 시즈 해볼까? 시즈는 영상 올렸나? 올린 거 같기도 하고, 올렸다. 자, 죽음의 게임, 죽음의 단지. 다시 해보도록 하죠. 죽음의 단지. 어떻게 하는지 어차피 이미 알기 때문에. 뭐 5명이나 있어. 오, 6명이나. 저기 있다. 먹튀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무슨 총이냐? 무슨 총이냐? 오케이. 죽을 뻔. 저기 지금 사람 죽는 소리 나죠? 여기로 오는 애들 다 죽는 것이요.
뭐 일단 그렇고 전 여기 존버하고 있겠습니다. 아이씨, 존버 안 되나? 존버 될 텐데. 양심적으로 올라가야 하는 거 아닙니까? 올라가자. 마지막 라이벌이네, 벌써. 이거 실화냐? 이게 무슨 총인지 모르겠어요, 아직. 벌써 마지막 라이벌이라고? 이거 실화냐? 자, 저는 여기서 마지막 라이벌, 걔가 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에임이 안 좋아도 선빵 필승입니다. 선빵 필승만 있으면 선빵은 필승하다. 선빵 필승. 먼저 선. 근데 빵은 아 몰라. 아, 마지막 라이벌인데 왜 안 오냐? 어? 아, 모르고. 오케이. 걔도 개피나? 아! 경기 끝남. 아! 아! 안 돼! 아, 깔끔하게 이기고 영상 마치려는 거 준비했는데, 아, 졌네. 그렇다면 다시 할까? 다시 하는 것도 영상 아깝고, 이건 또 뭐야? 광고네요. 쫙! 자, 뭐 일단 그럼 이만 안녕!